왔다.
파도가 들이치는 갯바위, 뿜어지는 보말과
이거 씨알 괜찮네.
이것도 왔다. 씨알 괜찮습니다.
휘어지는 낚싯대.
아따, 이도 씨알 좋다.
이거 괜찮네요.
와, 이 씨알 좋다.
이거 씨알 좋네요. 이 씨알 좋네 봐라.
아따, 씨알 좋다.
와.
자,
자, 지금 아버지랑 지금 거의 동시에 입질을 받았습니다.
괜찮은 씨알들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당찬 손맛과 마리수 재미, 갯바위의 흑기사 벵에돔.
이거도 씨알도 괜찮다. 와. 자, 씨알 좋습니다. 자, 욕지도 흑기사 씨알 좋습니다.
제철 맞은 벵에돔 낚시의 색다른 맛, 여름바다. 벵에돔이랑 놀아보자.
간절한 마음으로 만난 35cm의 감성돔. 힘을 엄청나게 씁니다. 거물뱅에돔이 솟구치는 순간의 간격. 이야, 어쩌가 넘겼네. 지금도 가슴이 설렙니다.
화려했던 순간들 사이로 낚시에 대한 갈증은 계속된다. 그러던 어느 날 해품장을 만났다.
낚시가 즐겁고 꾼이라 행복한 또 다른 드라마가 펼쳐진 거지.
꾼의 마음과 하나가 되는 완벽한 드라마는 여기서부터 탄생한다.
이야, 이것이 바로 꾼들만의 즐거움입니다.
감동의 순간, 그곳엔 언제나 새로운 낚시 친구, 가미즈 해품장이 함께합니다.
야, 어쩌가 넘네요. 아,
지금 가미즈 홈페이지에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낚시의 새로운 친구를 만날 수 있도록.
남해 동부권의 맏형 욕지도. 겨울엔 감성돔 왕국, 여름엔 참돔과 돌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벵에돔이 가세하면 큰섬 욕지도는 풍요롭고 화려하게 변신한다. 난류성 어종으로 수온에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벵에돔. 녀석과의 특별한 만남은 즐거운 기대를 낳게 하고 있다.
올라오고 있다, 장어.
반갑습니다. 진격앵글러 구성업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뱅에 탐사를 하기 위해 이곳 욕지도의 남쪽에 속해 있는 큰 삼례에 와 있습니다. 지금 거의 뱅에 시즌에 문턱에 지금 거의 다가왔기 때문에 오늘 한번 이 자리를 선택해 봤는데, 일단은 지금 변수는 물 색깔이 좀 뱅에치고는 좀 탁한 것 같습니다. 자, 여러 가지 큰 변수들이 있지만 그 변수들 넘어서 한번 벵에돔의 당찬 손맛을 한번 맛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짜릿한 손맛과 풍성한 마릿수로 인기를 모으고 있는 벵에돔.
맞습니다. 맞습니다.
구명희 씨의 낚시대에 첫 어신이 찾아왔다.
아, 좋습니다. 씨알은 별로 안 큰데 첫 벵에돔 왔습니다. 자, 기분 좋은 첫수입니다. 자, 벵에돔은 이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도 물색입니다. 물색. 물색이 어떤 변화를 일으키면은 예를 들어서 뭐 어둡다든지 좀 검다든지 이라면은 입질을 통 안 하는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사실은 물색이 그리 좋지는 못합니다. 물색이 벵에돔 치기에는 상당히 좋은 물색은 아닙니다. 저 조건은 그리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일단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녀석과 수상을 해서 한번 낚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분 좋고 상큼한 출발. 하지만 아쉬운 씨알, 어린 녀석은 곧바로 방류다.
맞습니다. 어휴, 이거.
참돔 아이가 이거. 참돔 아이가 이거. 참돔 같은데.
와, 이거. 아이고, 재밌다. 와, 있다, 있다, 있다.
아이고, 참돔 아이가 참돔.
이번엔 낚싯대의 휘임새가 수상하다.
어따, 발로 튀겨서 큰일 났네.
참돔 아이가 참돔. 참돔 같은데, 아까 그 참돔 같은데. 참돔 같은데.
아이고.
물속에서 당기는 힘이 만만치 않다.
와, 등이 흘리는데,
뜰채 패야 돼요.
지금 뭐지, 일단은 뭐, 가겠다, 그쪽으로.
야, 나왔다. 뜰채 패야 되나? 자, 지금 저도 왔는데 일단은 아버지께 급선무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뜰채를 빼놓고 가겠습니다. 참돔, 참돔 맞, 참돔.
쳐박았어. 자, 이 포인트 주변으로 상당히 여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금방도 뭔가를 모르겠는데 한 마리 걸긴 걸었는데 바로 쳐받고 나오질 않습니다.
처음처럼 새로운 마음으로 바다를 맞이한다.
자, 지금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 뱅에 전용 로드 1.25, 그리고 릴은 1700번, 그리고 지금 찌는 투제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투제로에 원줄 1.6호, 그리고 지금 목줄을 제가 1호를 쓰다가 다시 1.2호로 바꾸겠습니다. 좀 씨알이 큰 것들이 참돔도 있고 하니까 1호보다 좀 더 강한 1.2호를 쓰고, 그리고 바늘은 뱅에 바늘 5호, 그렇게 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낚시한 지 한 40분 정도 경과가 됐는데, 일단은 잔씨앗들이 일단 초반이라 그런지 잔씨앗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가 계속 발 밑에만 놀았는데 이번에 좀 더 멀리 쳐서 한번 큰 녀석들 유혹해 볼 텐데 아마 좀만 더 시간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큰 녀석들을 조금 모이게 하려면은 아무래도 일단 계속 밑밥을 좀 주면서 한번 큰 녀석들 한번 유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습니다. 아, 또 이놈 씨알 괜찮습니다. 씨알 큰 놈 놀긴가? 자, 이놈은 괜찮네. 자, 25로 넘어갑니다. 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서서히 큰 놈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시작입니다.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정확한 밑밥 운용과 섬세한 채비 운용이 벵에돔 낚시 성공 비법이다.
제가 현재 공략 채비는 낚싯대는 1.25대, 릴은 1700번, 그 다음에 원줄은 1.85, 목줄 1.25, 찌는 제로C입니다. 제로C. 제로C에 지금 G7 봉돌 하나 달고 크릴을 끼울 때는, 크릴 안 할 때는 봉돌 빼고 안가로만, 바늘은 벵에돔 바늘 5로 쓰고 있습니다.
아기자기한 즐거움이 이어지고 있다.
맞다. 이거 씨알 괜찮네.
왔다. 이것도 왔다. 씨알 괜찮습니다. 또. 아따, 이도 씨알 좋다.
이거 괜찮네.
와, 씨알 좋다.
부지런한 움직임으로 연달아 두 마리를 걸어내고 있다.
이거 씨알 좋네. 이 씨알 좋네 바로.
아따, 씨알 좋은 놈 이제 오기 시작합니다.
와. 자, 지금 아버지랑 지금 거의 동시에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괜찮은 씨알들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배를 보니까는 밑밥을 좀 받아 먹은 것 같습니다. 배가 좀 볼록한 게 이제 큰 녀석들이 활동을 하려고 그러는지, 자, 이제 시작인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멋진 놈입니다. 자, 벵에돔 부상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욕지도 흑기사들의 귀한 방문이 이어지고 있다.
자, 이번에도 역시 씨알 좋은 녀석입니다. 아, 또 씨알 좋다. 자, 지금 굉장히 부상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제가 밑밥을 던지고 채비가 착수되자마자 거의 입질을 확 가져가는 경향이 있는데, 자, 확실히 씨알 좋은 녀석들입니다.
왔습니다. 아따, 이도 씨알 좋습니다.
아버지도 왔습니다.
야, 힘 많이 씁니다. 당찬 손맛입니다. 야, 그렇지.
자, 이런 벵에돔들이 물고 늘어지니까 지금 굉장히 즐거운 낚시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초반에 좀 물색이 탁해서 조금 변수라 그랬는데 전혀 그런 변수 없이 굉장히 활발한 입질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름바다의 귀염둥이 벵에돔. 짜릿한 손맛과 풍성한 마릿수. 벵에돔이 본격적으로 피어오르기 시작한다.
왔다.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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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나.
씨알 좋다. 자, 어신이 폭발적인 어신이 왔다가 그리고 잠시 소강 상태에서 또다시 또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또 입질하다가 또 좀 소강 상태이고 또 입질하다 또 소강 상태 계속 오늘 그런 상태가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입질이 오면 오는 대로 한번 열심히 해서 한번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단단한 어채, 바다의 흑기사다. 마음 가득한 기대감으로 미끼를 끼우고 채비를 날리며 정성 들여 밑밥을 뿌려본다.
아따, 씨알 괜찮습니다. 또. 아따, 그럼 씨알 당찬 손맛입니다. 아따, 씨알 좋네요. 아따, 씨알 좋습니다. 하나, 둘, 그렇지. 아따, 씨알 좋습니다. 야, 이건 30 넘어가겠네. 그릴을 쓰다가 도저히 잡았더니 안 돼서 빵가루를 썼더니, 빵가루 쳐서 멀리 쳤더니 큰 놈들이 올라옵니다. 아, 좋습니다.
짜릿한 손맛과 풍성한 마릿수로 인기를 모으고 있는 벵에돔. 녀석들이 본격적으로 피어오르기 시작한다.
제가 지금 목표를 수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 내렸을 때 물색이 좀 탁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저희 걱정이 기우가 됐습니다. 지금 많이 피기 때문에 목표가 조금 업그레이드 됐는데, 아무래도 이런 목표 업그레이드는 굉장히 기분 좋은 목표이기 때문에 나는 계속 열심히 한번 재밌는 낚시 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아따, 힘다. 이놈 손, 야, 또 이놈 큽니다. 와따, 이놈도 힘 좋네요. 아, 지금부터 씨알 큰 놈들이 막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우와. 우와, 보십시오. 30한 이 정도 되는데 폭이 엄청나게 크네요. 자, 씨알 큰 놈들이 이제 지금부터 계속 올라올 것 같습니다. 자, 즐거운 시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목줄 한번 보십시오. 목줄이 걸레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큰 녀석들이 계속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옆에 아들은 1.25 목줄이 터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자, 지금부터 이제 큰 놈들이 올 것 같으니까 목줄을 또 새로 깔아서 해보겠습니다. 벵에돔이 지금 제가 1.5를 채우려고 그래도 이놈들이 워낙 영리해서 1.5 정도 하면은 입질이 아마 뜸할 겁니다. 그래서 조금 막 무리가 되더라도 좀 조심하려고 하고 1.25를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여름바다의 신나는 유혹은 계속 이어진다.
왔습니다. 자, 이건 씨알 좋습니다. 아따, 멀리서 오니까 씨알이 역시 씨알 좋습니다. 아따야. 아따, 이놈 뭐 삽니다. 그렇지. 자, 역시 멀리 온 놈들이 씨알이 좋습니다. 어이구. 자, 갯바에서도 당찬 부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다시 물속에서 전해지는 어신. 벵에돔은 많이 낚일 땐 20, 30수도 거뜬하지만 물속 조건이 나쁠 땐 단 한 마리도 낚기 힘든 게 벵에돔이다. 그래서 벵에돔 낚시가 더 재미있는지도 모른다.
자, 연속되는 또 입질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조류가 상당히 물이 샜는데 지금은 뭐 조류가 거의 멈춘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가 오히려 더 나을 것 같네요.
벵에돔 유인책 특효 미끼가 등장한다.
지금 계속해서 빵가루 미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빵가루에 상당히 반응을 잘합니다. 이 빵가루도 미끼를 할 때 주의할 점은 상당히 부드럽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딱딱하게 하게 되면은 뺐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이렇게 만들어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잡어를 극복하는 많은 요령이 있지만 빵가루만큼 효과적인 미끼도 없을 듯 싶다. 구명희 씨는 채비를 긴장감 있게 유지해 약은 입질을 잡아낸다.
맞습니다. 또 입질 좋습니다. 또. 왔다. 조금만 크면은 막 쭉 차고 내려갑니다. 와. 이야, 또 이놈 봐라. 그렇죠. 자, 힘을 굉장히 쓴 놈인데 힘에 비해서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지금 제가 빵가루 미끼를 했는데 오늘은 조금 지금 시즌 초반이고 또 계속 벵에돔들이 예민해서 좀 빵가루 굉장히 좀 무르게 했습니다. 아무래도 무르게 하니까 좀 딱딱한 것보다는 이물감도 없고 그래서 확실히 입질 자체도 시원하고 또 삼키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만큼 지금 저희가 무르게 한 게 지금 굉장히 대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에 있어서.
가슴 두근거리게 하는 즐거움의 계절이다.
맞다. 이거 씨알 좋다. 이거 괜찮네 이거. 자, 이 녀석은 좀 씨알이 좀 괜찮은 녀석입니다. 자, 역시 벵에돔답게 앞으로 와서 처박는 게, 아, 씨알 좋네. 자, 씨알 좋습니다.
그렇지.
자, 욕지도에서 만난 흑기사 손맛 좋습니다.
다시 시원하게 낚싯대가 휜다. 벵에돔 낚시는 조류를 읽고 밑밥과 미끼를 동조시키면서 낚아내는 두뇌 게임이면서 마리수 재미와 단단한 어체에서 뿜어져 나오는 당찬 손맛이 최대의 매력이라 할 수 있다.
그렇지, 씨알 좋습니다. 아따, 씨알 좋은 벵에돔입니다. 자, 씨알 좋은 욕지도 흑기사입니다. 아, 또 손맛 하나는 참 죽입니다. 죽이. 당찬 손맛. 벵에돔 낚시의 매력은 뭐니 뭐니 해도 마리수 재미와 당찬 손맛입니다.
왔다 왔다 왔다. 이거 좀 씨알도 괜찮다. 우와. 자, 씨알 좋습니다. 씨알 좋다.
아, 또 씨알 좋네.
자, 욕지도 흑기사 씨알 좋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내릴 때보다는 물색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딱 지금 물색이 좋아져서 아마 큰 녀석들도 많이 부상을 해서 입질이 굉장히 활성도가 올라온 것 같은데, 역시 저희가 처음에 내릴 듯이 일단은 물색이 좀 변수라 그랬는데, 그래도 이 정도 물색이 이 정도 마리수, 이 정도 씨알이면은 정말 대박입니다.
남해 바다에서 벵에돔이 솟구치고 있다.
맞다 맞다. 씨알 좋다.
짜릿한 손맛은 두말할 필요도 없고 연속 입질과 마리수 재미가 벵에돔 낚시의 매력이다.
괜찮네.
씨알 굵은 녀석이다.
욕지도 흑기사들의 부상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곳 큰 삼여 동쪽 이 포인트가 낚시하기는 팽팽하기 좋은데 너울이 조금만 쳐도 파도가 올라올 정도로 너울에 취약한 곳입니다. 너울이 좀 친다 싶으면은 이 포인트는 진입이 어려운 지역이, 오늘도 지금 너울이 심하진 않는데도 축축 치고 올 정도로 항상 조심하셔야 될 곳입니다.
여름바다의 귀염둥이 벵에돔. 뜨거운 여름을 예고하는 벵에돔의 호쾌한 입질이 계속된다.
와, 씨알 좋다. 우와, 이거 뭐라. 멀리서 물어도 씨알이 괜찮습니다. 이야, 와, 다 좋습니다. 그렇지. 아, 다 좋은 씨알입니다. 자, 역시 멀리서 입질 받는 놈이 씨알이 훨씬 좋습니다. 야, 이것도 멀리서 받았습니다. 자, 당찬 손맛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심심하지 않을 정도로 손맛 좋은 벵에돔이 헐떡헐떡 마릿수로 물어주고 있다.
왔습니다. 왔다.
다시 낚시대가 휘청거리기 시작한다.
연속되는 입질입니다. 연속되는 입질.
환상적인 경관과 벵에돔의 손맛은 뭐라 표현하기 어려운 특별한 매력이 있다.
아따, 삥 한 바퀴 돌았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따, 좋습니다. 씨알. 아, 팔이야. 좀 쉬어야 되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금방 들어온 고기 같습니다. 지금 아까 있던 고기들이 아니고, 있던 고기들은 뭘 주먹고 배가 뺑뺑한데, 지금 낚이는 고기들은 배가 홀쭉한 거 보니까 지금 막 고기들이 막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올 들어 이쪽 벵에돔 낚시가 처음이니까, 처음에는 우리가 처음 내리자마자는 작은 것들이 입질을 시작했는데 점차 밑밥을 주고 이러니까 주위에서 큰 놈들이 모여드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욕지도, 욕지권 전체적으로 벵에돔 조황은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제가 보기에는 처음에는 물색이 안 좋았는데 지금은 그런대로 괜찮지만 이렇게 입질이 시원시원하고 마리수가 많이 나오는 정도면은 앞으로 뭐 큰 기대가 됩니다.
어떤 낚시든 많이 낚여야 재미가 붙지 않는가. 그런 재미는 벵에돔이 제격이다.
왔습니다. 뭐고 이거? 뭐야 이거? 와, 이 크다.
기대감은 부풀어 오르고 낚싯대는 하늘로 솟는다.
뭐야 이거? 오, 와, 이거 뭐고? 와, 이건 크다. 떨쳐야 된다.
물속에서 당기는 힘이 만만치 않다.
요요요요요요요요요.
미끈하게 빠진 참돔의 첫 인사다.
자, 마지막은 참돔이 장식하네요. 자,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에 참돔이 마지막 인사를 하네요.
낚시의 즐거움을 고스란히 간직한 아름다운 조행이다.
아, 물색 때문에 오늘 진짜 정말로 큰 기대는 안 했습니다. 이런 대박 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나와서 오늘 정말 기쁩니다.
그래. 지금 욕지권에 본격적으로 벵에돔 시즌이 시작된 것 같아. 전체적으로 뭐 욕지 본섬뿐 아니라 부속섬이라든지 모든 섬에 벵에돔들이 아마 많이 부상을 하고, 지금 오늘도 보니까 부상이 눈에 보일 정도였으니까 어디 가도 벵에돔이 씨알 좋은 벵에돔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
아, 오늘처럼 이렇게 변수가 많은 상황에서도 저희가 그 변수에 따라 이렇게 채비를 아기자기하게 아무래도 저희가 또 한 게 오늘 이 주요한 것 같은데.
그렇지. 아까 우리 내릴 때는 사실은 여름물이 아직 안 되었구나를 느꼈는데 지금은 물색이 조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완전 여름물은 된 건 아니고 좀 있으면은 아마 물이 맑아지면서 씨알 좋은 벵에돔이라든지 뭐 마리수라든지 이게 홀등이 나아질 것 같아.
아, 오늘 하루 이렇게 뭐 변수도 많은 상황에서 오늘 정말 재밌는 낚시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수고 많았어.
낚시는 즐거워. 벵에돔의 힘찬 부상이 절정을 향해 달리고 있다.
아따, 가득이네, 가득.